이 제품 하나만 보더라도 트렌드를 다 알 수 있어. 안녕하세요, 호호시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요, 겨울 아우터에 대한 질문을 드디어 해드리겠습니다. 솔직하게 말해서 겨울 아우터 컨텐츠를 쉽게 할 수 없는 이유가 있어요. 저는 여러분들에게 옷을 추천해 줄 때 웬만하면 자기가 입어본 제품이나 브랜드를 토대로 알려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겨울 아우터가 굉장히 가격이 높잖아요. 그래서 저도 많은 브랜드를 입어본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일일이 어떤 브랜드의 어떤 디자인의 제품을 입으세요, 이렇게 딱 정하기가 굉장히 애매합니다. 그래도 오늘은요, 제가 패션 트렌드를 좀 짚어드리면서 이를 활용한 겨울 아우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트렌드적인 요소를 하나 알려드리자면 reversible 디자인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. 양면으로 입을 수 있는, 겉과 속으로 모두 활용 가능한 아이템이죠. 두 번째로는 바로 끈을 활용한 디테일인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예, 아메카지 브랜드들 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브랜드들의 컬렉션을 봐도 끈을 활용한 디테일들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어요. 그럼 여기서 어떤 브랜드들이 어떻게 끈을 활용했는지 사진을 몇 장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다시피 뭐 제품 밑부분에 끈을 달거나 아니면 뭐 옆쪽에 이렇게 라인을 잡아준다거나 하는 등 여러가지 디테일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이런 끈을 활용한다는 점을 기반으로 범위를 넓혀서 겨울 아우터를 생각해보면 로브코트가 있을 수 있겠죠. 로브코트는 예전부터 뭐 스테디한 아이템이었는데 특히 작년 시즌에 굉장히 많은 브랜드들이 선보인 아이템이고요. 이번 시즌에도 그 인기는 계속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 로브코트가 좀 목욕 가운 같아서 코디하기도 좀 어렵고 약간 부담스러워서 구매하기 꺼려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전혀 부담스럽지 않아요. 로브코트만큼 아우터 하나로 포인트를 주면서 센스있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들도 몇 없어. 겨울이라는 계절은 이너보다는 아우터 중심인 계절이기 때문에 코트 하나로 센스있게 입고 싶다면 로브코트 괜찮습니다. 뭐 아우터 종류가 뭐 발마칸, 체스터필드, 덱자켓, 필드자켓 등등 여러가지 있는데 이걸 일일이 짚어드리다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요. 제 개인적으로 그냥 아메카지를 추구하시는 분들이 단 하나의 코트를 가지고 싶으시다면 저는 더플코트 추천해드립니다. 일명 떡볶이 코트죠. 더플코트는 살짝 캐주얼하면서 귀여운 느낌을 낼 수 있는 게 장점이죠.
우리나라에서는 떡볶이 코트라고 불리게 된 이유를 알려드리자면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텐데, 더플코트를 보면은 이렇게 긴 막대로 된 toggle 단추가 떡볶이 모양 같아서 떡볶이 코트라고 불리게 됐습니다. 여기서 더플코트의 유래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, 더플코트 코디는 저는 개인적으로 단추를 여시는 것보다 잠그는 게 훨씬 이쁜 것 같아요. 더플코트를 잠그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이 외관에서 볼 때 더플코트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굳이 뭐 이너를 어떻게 입고 어떻게 연출하는지는 제가 굳이 설명해 드리진 않겠습니다. 알고 싶으시다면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뭐 베스트를 활용한 코디라든지 자켓을 활용한 코디라든지 이런 컨텐츠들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나마 조금 알려드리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더플코트에 숏비니를 많이 활용하거든요. 더플코트랑 비니의 컬러를 맞추시는 것보단 다르게 하는 게 이쁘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뭐 네이비 코트를 입었으면 베이지 뭐 비니에 뭐 블랙 비니에 이런 느낌으로. 통장에 영이 많으시는 분들은 글로벌 같은 유명한 브랜드의 더플코트를 구매하면 좋죠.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더플코트의 하나의 틀에서 볼 때 굳이 처음부터 비싼 브랜드들을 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그냥 더플코트면 되는 것 같아. 패딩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후드에 털이 달린 것보단 털이 없는 게 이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컬러는 어두운 블랙이나 네이비 같은 것보다 뭐 오렌지나 블루 등 좀 색감 있는 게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패딩이 부피가 좀 크잖아요. 코트나 뭐 다른 아우터들에 비해. 그래서 어두운 컬러를 입으면 사람이 조금 더 칙칙해 보이는 느낌? 그런 느낌을 좀 받는 것 같더라고요. 패딩의 단점은 아시다시피 가격과 그 다음에 부피가 좀 커서 사람을 좀 더 덩치 있게 보이는 느낌이 들죠. 그리고 옷의 라인을 잡기가 힘들어요. 이런 단점들을 보완한 제품을 알려드리자면 바로 캡틴 선샤인의 reversible 다운 파카입니다. 가격은 일단 저는 못 사니까요. 구매하신 분들이 있으면 저 한 번만 빌려주세요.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제품 하나만 보더라도 트렌드를 다 알 수 있어. 아까도 말했듯이 reversible 디자인, 끈을 활용한 디테일, 끈을 활용했기 때문에 옆 라인을 잡아주죠. 마지막으로 패딩 브랜드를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 저처럼 모자에 털이 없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크레센트 다운웍스 파카 추천해드리고요. 모자에 털이 있는 걸 선호하시는 분은 뭐 에스피오나지 콜비라든지 울리치 아크틱, 에디바우어 비나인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알려드린 제품들은 솔직히 제가 입어본 게 아니고 그나마 사람들의 평이 괜찮은 브랜드들을 알려드린 거니까요. 그냥 참고용으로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.
이 정도까지 하면은 제가 겨울 아우터는 어느 정도 마무리 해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로브코트를 활용한 코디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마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
Let me see, but you let me see, you won't let me.